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요셉이가 내일 국내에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셉이를 위해서 국내에 가기 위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 요한이가 뒤에 와 있어서 감사하고 용진이 오늘 예배 빠지지 말고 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오지 않았어요. 언제가 또 기다릴지 모르겠는데 그냥 봅니다. 사람마다 누구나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형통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잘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 형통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따라합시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는 말이 참 중요해요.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는 삶 돼요. 지난주가 한 주간 동안 생각하면서 제가 한 주간 동안 이렇게 묵상했던 글이 몇 글이 있는데 잠깐 얘기를 하자면 영적으로 숨쉬는 자가, 영적으로 숨쉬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라는 거를 제가 들었어요. 영적으로 숨을 쉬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다. 사람들은 교회 몇 명 모이느냐 이거에 대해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10명 모이던 교회가 20명 모였다 그럼 부흥하는 교회라고 돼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부흥은 영적으로 숨을 쉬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다. 이게 참 중요해요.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숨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숨 쉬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숨을 쉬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과 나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 숨을 쉬는 거예요. 사람이 숨을 쉬지 못해갖고 답답한 거예요. 오늘 심은승 권사님이도 보청기를 좀 바꿔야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보청기가 지금 잘 안 들려요. 사실 보청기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안 들리면 답답하잖아요. 여러분 안 들리면 답답한 거예요. 봐야 되는데 봐오지 못하면 답답한 거예요. 들어야 되는데 듣지 못하면 답답한 거예요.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을 쉬지 못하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영적으로 숨을 쉬며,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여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혼돈 속에 공고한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하나님의 쉼이 임했다, 그거거든요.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쉼을 얻는 삶을, 숨을 쉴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숨을 쉬어야 살아요. 숨을 쉬어야 살아요. 숨을 쉬는 숨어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묵상한 게 그거죠. 저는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면 하나님 하면 내가 왜냐면 늘 말씀해요. 우리 스님께 제일 첫 번째 두려워 말라, 내가 함께하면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성경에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366번 나왔다는 거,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절망할 수 없어요. 여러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데 절대로 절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과 저에게는 소망을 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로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당연히 절망하지 말아야죠. 절망하지 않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요셉을 생각하면서, 요셉이 여기 와 있으니까 감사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인데 여러분들도 다 요셉일 때 누가 됐든 어쨌든 간에 오늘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이 뭐요? 25살에 왕이 돼갖고 29년 동안 왕 노릇해요. 근데 오늘 보면 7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1절 말씀 잠깐 읽어볼까요? 자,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여기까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이 말씀 외워야 돼요. 여러분, 설교 듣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들려오는 역사예요. 여러분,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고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을 믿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뭐라 그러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돼. 하나님이 함께. 그래서 오늘 요셉에게 있어서, 아니 요셉이 아니죠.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이, 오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히스기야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였다라는 이 말 속에 뭘 깨닫게 하시냐.
오늘 우선 중요한 건 히스기야는 오늘 보면 3절에 보면 정직행했다는 거예요. 늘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건 참 중요하지. 근데 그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하스 왕이라는 거, 히스기야 왕이요. 아버지가 누구였냐면 아하스예요. 아하스인데 너무너무 독한 사람이에요. 우상 숭배하는데 대장이었어요. 아주 나쁜 일을 많이 했는데 그 히스기야의 아들이 뭐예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뭐예요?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 우상 숭배를 다 탈퇴했어요. 그 아버지는 우상 숭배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인데 그 아들 히스기야는 우상 숭배를 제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나쁜데, 아버지가 별 볼일 없는데 아들이 잘 되어진 역사가 성경에는 있다는 거예요. 보통 말하기를 아버지가 잘못됐으면 아들도 잘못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성경은 그러지 않아요. 아버지가 잘 못했어도 아들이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버지가 잘 됐는데 아들이 잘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히스기야 왕은 아하스 아버지가 잘못됐는데 아들이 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요, 저도 잘 되기를 바라지만 제 아들이 더 잘 되기를 바랄 뿐이에요. 더 아들이 더 잘 되어지니. 여러분, 저도 잘 되어야 되지만 나보다 우리 성도들이 더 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형통하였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며 나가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중에 뭐냐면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일인데 놋뱀이라는 것을 제거하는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놋뱀이라는 게 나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기 광야에 보였죠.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워낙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들이 들어와고 뱀 불뱀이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을 묶게 해가지고 다 죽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놋뱀을 갖다가 만들어라. 놋뱀을 만들고 놋뱀을 쳐다본 즉 다 살더라. 놋뱀을 쳐다본 즉 다 살더라. 이 말씀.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가지고 독이 들어가지고 어쩌고 하는데 여러분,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다 사는 역사예요. 그러니까 놋뱀을 보니까 그때 당시에 놋뱀을 쳐다보니까 다 살아났다는 걸 보면서 그때 한 사건으로 끝나면 되는데 그 놋뱀을 지금 히스기야 왕까지 오면서 그런 거를 숭배하면서 나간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놋뱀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놋뱀을 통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죽었던 것을 살리는 수단으로 쓰는 이 놋뱀을 쳐다보고 그걸 숭배하고 또 다른 우상을 만들면서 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오늘 그 놋뱀이라는 걸 쳐부신 역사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우상 숭배하는 이 놋뱀을 쳐다버리는 것, 이거를 제거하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셨다라는 그 비결이 어떻게 되냐. 자, 오늘 그래 내일 군에 가는 요셉을 위해서 생각하면서도 정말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삶이 되어야 되고, 오늘도 주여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도 형통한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먼저 5절 6절 말씀 읽어봅니다. 우선 5절 말씀 읽어볼게요. 히스기야가 시작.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 후에 전후 유다 여러 왕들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잠깐만, 우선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히스기야 왕의 전이나 후에나 여러 왕 중에 그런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히스기야는 뭘 잘했어요? 뭘 잘했어요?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이거예요, 이거.
의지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히스기야만큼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오늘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요, 진짜 요한이 요셉이 생각해요. 우리 아들들 그런 얘기하지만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다 신앙생활하고 어쨌든 어머니 특히 아빠야 뭐 사장이 그렇게 될까? 어머니의 신앙을 다 마지못해서 어머니에 따라서 우리 김은영 수사님 따라서 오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내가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정말 구원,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면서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라는 그 신앙 고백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런 거예요. 내 신앙과 아들의 신앙이요, 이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어때야 돼요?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정말 누구보다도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앞장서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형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보면 6절에 또요. 곧 그가 시작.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연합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또 잘한 게 뭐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여호와와 연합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 여호와와 연합하며 나가는, 하나님과 연합하며 나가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히스기야는요, 여호와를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한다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제가 아까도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함께하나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와 함께 한다는 거거든요. 오늘 중요한 건 여러분 여호와와 한 연합하면서 나가는 삶 되시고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뭐라고 얘기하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가 지난주 월요일날 빵집에 가다가 딱 근데 딱 이게 들어온 생각. 그게 그냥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저절로 들어온 거야. 이게 들어온 거야. 너는 가지이다. 너는 가지다. 너는 포도나무가 아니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러거든요. 나는 가지예요. 나는 가지. 가지는 할 일이 뭐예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요. 그래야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과 제가 가지인 걸 알아야 돼요. 나 포도나무 아니에요. 나 열매 맺는 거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저 30년 목회하고 전도 11년, 12년 해요. 날마다 전도하지. 누구보다도 한 사람이 더 와서 예배 드리는 걸 누가 더 간절하겠어요? 날마다 전도하는 제가 얼마나 그러겠어요? 그래서 배운 게 뭐예요? 한 영혼이 천원보다 귀하다는 거, 그거 배우는 거예요. 저도 행복하기를 원하지만 우리 교회 성도들이 더 행복하기를 원하는 게 저예요. 하여튼 오늘 여호와와 연합하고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면 안 돼요. 내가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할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삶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거 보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거 보셨어요? 아, 못 봤다니까요. 그런데 성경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도 얘기하는 거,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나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동이 있을 때 깨달아져요. 아까도 그랬어요? 히스기야가 잘한 거, 25밖에 안 되는 젊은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형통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야. 오늘날 히스기야처럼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 연합해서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말씀하신 말씀을 계명을 지켰더라. 아멘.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 되겠어요. 그러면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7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봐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어디로 가든지 형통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장에 있는 말씀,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너와 함께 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가고 담대하라. 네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제가 한때 얘기했죠. 형통하리니 형통하리라. 여러분, 형통하리니 형통하리라. 여러분, 가고 담대하라. 우리 요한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가고 담대하라. 이렇게 가고 담대하라. 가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요셉이라는 사람, 옛날 구약에 있는 요셉이 정말 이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고 아주 감옥에 들어가고 뭐하고 어쩌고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데, 그 고달프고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 속에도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가 범사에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범사에 형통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도 요셉도 다윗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서, 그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중요한 건 여호와 다윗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요셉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여호수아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잘하는 거고 요셉이 잘하는 거고 다윗이 잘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잘 되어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 결론적인 뭐예요? 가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형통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줘요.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십니다. 민수기 6장에 있는 말씀, 복이 있을지어다, 은혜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 중간 평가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저는요 날마다 전도가 안 되는데 전도하고 있어요. 그냥 누구한테 빵 나눠주고 그냥 건빵 나눠주고 와주면 감사하지만 안 와줘도 나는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뿌리면 땅에 뿌려지면 길가나 돌짝밭이나 가시덤불에 떨어지고도 아무 소용없어요. 그 돌짝밭 같은 거, 길짝 같은 거, 예? 뭐죠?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는데 열매 맺겠냐? 쉽지 않아요. 좋은 땅이 돼야 돼요. 좋은 땅을 되기 위해서 자, 길 그거 갈아야죠. 돌짝 빼야죠. 가시덤불 빼야죠. 그 과정을 하는데 그 과정을 사람이 왈가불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도 진짜 전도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성실하고 열심히 뭐 꾸준히 이 얘기도요 목사님이 하면 안 돼요. 그 전도를 받는 사람이 아 목사님 진짜 열심입니다. 그것도 그 전도 받는 사람이 얘기해야 됩니다. 맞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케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감사하게 보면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자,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 사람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나보다 강하다라도 그 사람 믿지 말아요. 돈 나보다 많이 가질 수 있어. 나보다 많은 거 배운 거 있을 수 있어요. 나보다 잘난 거 많을 수 있어요. 그래도 사람 믿지 말아요. 사람은 어딘가 불완전하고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멋지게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은혜 받은 게 8절이에요. 그가 시작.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봐요, 히스기야 왕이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 함께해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하면서 결국은 각 지역에 오늘 보면 가사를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동네 성읍들에서 견고한 성읍까지 이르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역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지경이 넓어지는 역사를 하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군사가 얼마나 양성됐는지, 경제적으로 얼마나 부흥했는지, 문화적으로 얼마나 발전했는지 이런 거 전혀 물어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경이 땅이 활활 넓어지는 역사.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서 지경이 넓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이 요셉이 누구 말대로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수를 믿었던 요한이 요셉. 나는 이게 얼마나 내가요 눈물이 나는 게 있어요. 우리 몰때 초기 때 우리 교회 개척했을 때 처음에 한 주에 첫 번째 모였을 때가 40명이고 그 전 주가 20명이고 그 다음 주가 30명이고 그 다음 주가 40명, 10명씩 쭉쭉 늘어. 근데 그런 아이들을 갖다가 쭉쭉쭉 키워나가면서 뭐 유선을 비롯하여 여러 아이들 하는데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키우다가 도중만 찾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영진은 부모님이 있어. 저 요한이 요셉은 엄마라도 예수를 믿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따라 오는 거예요. 근데 영진이는 물론 가끔 오긴 하지만 엄마가 예수를 믿지 않는 상황 속인데도 불구하고 어쩌다라도 교회로 오겠다는 그 의지를 가지고 오는 거를 보면서 너무너무 귀하고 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한이 요셉의 영진이 나 이렇게 가서 볼링장 가고 와서 뭐죠? 무한리필 가서 고기 먹고 그런 추억이 있어서 감사해요. 저 아이들이 승리교회 진짜 뭘 봐요? 세상적으로 보면 얼마나 아주 아주 보잘것없는, 이게요 세상적으로 볼 때 얼마나 보잘것없는 교회. 그런데요 하나님이 어쨌든 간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승리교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놀라운 역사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충섭 목사가 앞으로 목회를 하면서 제가요 사실은 우리 신무승 권사님과 권양수 집사님이 지난번 예배 드리면서 수원이 우리 교회 30명만 모였을 때 내가 그 다음부터는 진짜 정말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늘어나려고 애쓰고 쓰고 하는데 그거 신경 쓰다 보니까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되면 권양수 집사님 오늘 경매학교에서 일하니까 오늘도 아침 9시 한 10분쯤인가 목사님 죄송합니다. 예배를 못 드리러 가서 정말 근데 어쨌든 그분은 교회를 사랑하고 어떻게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늘어나서 예배드리기 원하는 그 간절함. 죄송합니다. 지금 아침에 일하고 지금 아침밥 잠깐 먹습니다. 오후에 또 뭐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승리교회를 사랑해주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목사보다도 더 사는 거예요. 목사보다도 더 이 승리교회가 든든하게 서져가는 놀라운 역사. 여러분, 원수마귀를 다 쳐서 물리치고 여러분의 활동 지경이 넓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이, 요셉이, 영진이, 이 젊은이들이, 또 우리 강수, 어쩌다 밥 먹으러 오긴 하는 이 강수도 내가 할 얘기가 많아요. 내 광수네 집을, 이 진짜 광수네 집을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광수네 집을 니네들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지, 어? 권력이 힘 있고 돈 많은 이 사람들 포기하고 내 이 광수네 집 이 사람 붙잡고 간 거예요. 내가 진짜 정말 광수가 가끔 매번마다 지나갈 때마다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세상적으로 돈 많고 무슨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 이거 우리 아니어도 다른 데 많아요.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저 봐요. 아, 실수면서 어젠가 금요일날 제가 강화를 갈 일이 있어서 주차를 하는 거예요. 제가 내일 모레가 환갑이에요. 4월 25일. 그래서 처가댁에서 밥 사준다고 모이자고 그래서 모인 거거든요. 근데 너무 차가 지저분하니까 주차를 하는데 우리 아들하고 가는데 주차하면서 사진을 찍는데 찍었어요? 내 모습이요. 아, 내가 진짜 불편하구나. 다리가 저렇게 불편한 모습이 있네. 그런데 하나님, 아, 저런, 그래서 영진이가 지난번에 그 뭐죠? 다리도 불편한데 전도하네. 아, 그게 뭔 말인지를 알아들었어. 뭐 보잘것없어. 정말 내가 보기에도 초라해. 근데 그걸 승리교회 팀 담임 목사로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는 게 진짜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승리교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하나님과 연합하세요. 뭐 사람 말가 뭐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원수 마귀는 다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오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내일 군에 가는 요셉이 축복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사람 되시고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 하나님 우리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결론적으로 뭐냐? 형통하리니 형통하리라. 뭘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형통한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귀한 삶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